온수 사용 방법입니다. 온수 버튼을 누릅니다.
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절 다이얼을 돌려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온수 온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단, 난방과 온수가 동시에 켜진 상태에서는 온수 버튼을 누른 후 온수 온도가 깜빡이는 걸 확인 후 원하는 온도를 설정합니다. 온수 온도는 35도씨에서 60도씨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35도씨에서 55도씨까지는 온수를 사용하시거나 사용하지 않을 때 모두 온도 변경이 가능하지만 55도씨에서 60도씨로 온도를 변경할 경우에는 화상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온수를 사용하지 않는 상태에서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온수 수도꼭지를 열면 온수 버튼 LED가 주황색으로 변경되고 액정 표시부 상단에 연소 표시가 나타나며 잠시 후 온수가 나옵니다. 50도씨 이상으로 온수 온도를 설정한 경우 화상에 주의하여 사용해 주십시오. 온수 버튼을 켜두어도 온수를 사용하지 않으시면 보일러가 가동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온수 버튼을 항상 켜두시면 언제든지 사용하시기에 편리합니다. 이상은 온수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린나이.